사월 사일 사순절 묵상 이십칠 일째 날입니다. 고난을 거부하지 말고 환영하라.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모든 유혹으로부터 자유해지고 어떤 반대에도 부딪히지 않는 평안을 원하나 나는 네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과 역경 위에 내 평안의 기초를 두길 원하노라. 물론 고난과 역경을 환영하는 것이 어찌 쉬운 일이겠느냐. 그러나 고난 없이는 내 영혼을 정화하는 불을 결코 견뎌낼 수 없음을 기억하고 도망치거나 거부하지 말라. 현재의 고난이 네가 받을 형벌로부터 너를 해방시켜 줄 것이니 이를 믿고 너를 향한 나의 선한 목적을 위하여 현재의 고난을 인내로 견디며 나아가라. 너는 왜 세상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느냐? 왜 그들은 가벼운 고난만 겪는다고 생각하느냐? 그들을 찾아가 당신에게는 어떻게 항상 좋은 일만 생깁니까? 라고 물어보아라. 네 생각과 전혀 다른 대답을 들을 것이다. 그럼에도 저들은 많은 오락을 즐기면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는데 근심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라고 계속해서 묻고 싶으냐? 나의 사랑하는 자야, 그들이 원하는 것을 다 갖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겠느냐? 그것이 영원할 수 있겠느냐? 보라, 그들의 성공은 곧 연기처럼 사라지고 그들의 기쁨은 영영히 기억되지 못할 것이다. 영혼의 괴로움과 곤고함, 두려움을 모르는 그들의 기쁨은 결코 쉴 곳을 찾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스스로 행복이라고 여기는 것으로 인하여 형벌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나의 공의와 정의이다. 그들은 지각 없이 쾌락을 구하고 따랐으므로 나의 기쁨에 결코 이르지 못할 것이다. 성령 하나님께 질문과 경청, 그리고 행동하기. 성령님, 고난을 통해 내가 정결하게 될 수 있음을 기억하고 지금 당하는 고난 속에서 나의 유익을 찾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 지금 내가 겪는 고난이나 공동체의 고난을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비결을 찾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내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고백해 보세요. 샬롬.